그 어려운 시기에 모두가 말릴 때 오픈을 하셨을까? 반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집밥, 밥 도둑이 이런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곳은 정말 용감한 모녀 두 분이서 장사하고 계시는 곳이고 아주 깔끔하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밥집 한 곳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저희 카메라 감독님이 친구 모임할 때 여기 한번 갔었는데 괜찮다고 적극 추천해 주셔서 찾아갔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은 미남, 미녀가 확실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곳인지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메뉴판입니다. 주문은요, 한돈 김치찌개랑 고추장 제육볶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니까 사이드 메뉴로 입맛이 땡기는 그런 메뉴가 있길래 스팸 구이, 가자미 구이 추가로 주문해 줬습니다. 제가 도착한 시간이 여섯 시 사십삼 분이었거든요. 제가 일 번 손님이었습니다. 지금 반찬 담고 계신 분이 따님이시고 주방에 일하고 계신 분이 어머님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서두에 두 분이 굉장히 용감한 모녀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작년 코로나가 한참 유행할 때 시월에 오픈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실력이 대단하시면 그 어려운 시기에 모두가 말릴 때 오픈을 하셨을까? 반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묵볶음, 미역줄기, 메추리알 샐러드, 무생채, 호박볶음, 버섯 반찬, 스팸 두 장, 단호박, 동태전, 멸치볶음, 콩자반, 숙주, 추가로 주문한 가자미구이, 계란 후라이까지 나왔습니다. 제육볶음, 국물도 같이 나옵니다. 한돈 김치찌개, 추가로 반찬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카레도 나옵니다. 반찬이 정말 푸짐하게 잘 나옵니다. 감동적인 게 계란 후라이도 반찬으로 나온다는 사실. 김치찌개 먹어봤습니다. 김치찌개 맛은 아주 진하고 뻑뻑하고 걸쭉하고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딱 밥하고 먹기 좋은 스타일. 아, 이 제육볶음 때깔 한번 보시죠. 딱 먹는 순간 불향이 팍 나면서 제육볶음 참 맛있더라고요. 여쭤보니까 사장님이 다른 식당에서 주방장으로 십 년 정도 일을 하신 경력 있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를 하시고 따님이 나와서 서빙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추가로 주문한 스팸 구이. 사실 스팸 구이 하나만 있어도 밥 두 그릇이죠. 스팸은 한 장에 천 원, 두 장 주문을 했었습니다. 반찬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말 그대로 집밥, 밥 도둑이 이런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평소에 카레 먹을 일이 잘 없는데 카레도 반찬으로 나오니까 한 입 떠서 먹어봤는데 왠지 그 집밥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가자미, 가자미구이 이천 원입니다. 가자미구이는 무조건 들고 뜯어줘야 됩니다. 옆부분, 저 부분은 가시가 있는 부분인데 바삭하게 구워서 그냥 씹어 먹어도 전혀 불편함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아, 진짜 그냥 들고 뜯으면 그냥 좋아요. 그냥 좋아. 제육볶음 올려서 또 한 입. 이 집의 단점을 굳이 찾으라고 하면 음, 골목길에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거, 그거 말고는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식사하는 동안 옆에 어르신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셨는데 소주를 주문을 하셔서 반주 드시더라고요. 야, 정말 너무 좋은 안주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술안주로 제일 좋은 음식은 바로 이런 집밥 반찬. 이런 반찬에 밥 먹으면서 먹는 술. 하, 뭐 말할 게 없잖아요. 밥도 무한 리필이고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더 필요한 거 없냐고, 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젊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식사를 하셨는데 드시면서 다들 하시는 말씀이 아, 맛있다 그렇게 또 말씀하시면서 반찬을 더 추가해서 드시던데 정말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씩 동태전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잖아요. 아, 동태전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제사 지낸다든지 차례 모신다든지 집에 가서 저거 먹을 일이 잘 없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김치찌개는 좀 더 뻑뻑하고 진하고 그러면 제 입에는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고추장 불고기 올렸어 한 입. 음, 양념도 밥 비벼서 드시기에 딱 좋은 그런 양념이었어요. 계란 후라이가 하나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사실 크죠. 계란 후라이 하나만 보더라도 왠지 주인장의 인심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밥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 싸다 아니면 비싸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는 보시는 여러분들의 판단이지만 제가 경험해본 데이터로 봤을 때 집밥 스타일로 맛있게 드시기에는 괜찮았던 집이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든든하게 밥 한 그릇 먹고 계산하고 탁 돌아서서 나올 때 어우 잘 먹었다 이런 기분 들면 그게 맛집 아닐까요? 기회 되시면 여러분도 한번 꼭 가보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지나가다 보면 불 꺼진 가게들도 많고 또 소개했던 집인데 폐업을 한 그런 집들도 많습니다. 참 그런 거 볼 때마다 마음이 참 안타까운데요. 코로나 극복하고 대구 경기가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보대사 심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